안녕하세요. 자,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빈기를 이렇게 냅두고. 어... 자, 여기서 걸치느냐 삼삼을 가느냐인데 걸쳐서 한번 더 볼까요? 바로 붙여서 젖혀갈 수도 있고 삼삼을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아하. 굳이 어려운 거를 쓸... 일단 하나 나와놓고 생각합시다. 나와놓고 음, 원래라면 이제 하나 젖히고 저, 아, 이걸 젖히고 끊으면은, 여길 끊으면은 그 유명한 어려운 정석이 완성이 되는데 지금 축이 불리해가지고 제가 쓰면 안 되는 거고요. 그건 간명하게 간다 그러면 이거 젖히고 뭐 끊고 두는 게 있어요. 그냥 그렇게 가면 되나? 지금은? 굳이 이 어려운 걸 쓸 이유가 없어서. 근데 이거 두면 설마 여기 축으로 잡아버리나? 그럼 뭐 끊어버리죠 뭐. 자, 여기서는 붙여서. 흑이 이제 호구를 치는 게 보통이죠. 호구 칠 때 예전에는 이제 바로 찝어서 갔는데 저는 여길 먼저 젖힙니다. 이제 여길 젖히면 그때 찝겠다는 얘기죠. 흑이 이걸 젖히는 것은 이걸 단수를 쳤을 때 이을 수가 없을 겁니다 아마. 그러면 귀 주고 변 먹는 정도? 요 한 점이 또 두텁거든요.
이러고 이제 늘어가는 거죠. 때리면은 여기를 막아서 둡니다. 이걸 막는 순간 이게 살아있는 형태가 되죠. 치고 요 빠진 수가 선수니까 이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냥 지켜도 돼. 뭐 오히려 이 변화는 백이 이득을 본 것 같죠. 좀. 끊는 거는 단수 치고 장문 쉬우면 되고. 아, 이걸 뭐야, 바로 와? 글쎄, 이거는 젖히면은 음, 빠지면 여기 빠지는 게 선수라. 이건 사활을 잡으러 올 수 있는 사활이 아니죠. 음, 이게 선수면은 여기 놓으면 사니까. 음, 이거 빠지면 이제 살죠. 물론 이제 약간 만년패인데 뭐 만년패는 거의 살았다고 봐야죠. 초반이잖아 특히. 어, 여기서 이제 뒤로 치고 단수 치는 거는 공배가 하나밖에 없어서 안 되죠. 음, 한 요 정도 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요 정도가 날려나요? 흑이 때리고 있는 것은 비기고요. 흑의 입장에서는 이걸 잡으러 오려면 여기를 일단 메꾸고 때린 다음에 그리고 나서 단수를 쳐서 잡으러 와야 됩니다. 그럼 이제 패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간 만년패니까 흑이 하나, 둘, 셋, 세 번을 놓고 패를 결행해서 이걸 잡는다 그러면 저는 뭐 노는 거 아니니까. 음, 저도 가만히 놀고 있진 않죠. 팻감을 써서 다른 데 이득 보면 되니까요. 그래서 거의 살아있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이걸 빠졌네. 호구 치고 단수 칠 때 이으면 잡겠다. 그럼 그 형태는 제가 살짝 불리한 느낌이니까 자, 지금 호구 치고 늘면 이렇게 한 칸 뛰면서 어? 이거는 백의 자세가 좋죠. 손 빼도 이제 살아있는 그림이니까 여기 한 칸 뛰면서 이 한 칸 뜀이 좋은 이유는 다음에 붙이는 자리가 기분이 좋습니다. 이게 단수가 선수니까 이제 붙이는 게 아주 제격이죠. 야, 이거 <laughs> 진짜 만년패 하시려고 그러네. 때리고 여길 들어와야 됩니다. 하나 치고 늘어서.
또 늘고 계속 그냥 늘어주면 돼요. 이거는 뭐 굳이 뭐 젖히면서 막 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요 정도까지만 해놓고 이 자리 큰 자리 가면은 좌기 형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 무슨 뜻이야? 음, 그냥 받아만 줘도 오히려 집을 지어주고 있는 느낌이라서 뭐 이런 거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받아 먹으면 됩니다. 음, 너무 너무 크잖아. 늘어주고 이거 하나로 흑집 모든 걸 다 당하는 지금 형세죠. 또 이제 붙여서 음, 이렇게 늘어서 그냥 타게 하면 어려움이 없습니다. 단수 치고 막으면 될 것 같은데, 흑집이 지금 여, 여기밖에 없거든요. 여기 여기 뭐 이거 이어주고 끊어 먹으면 그냥 여기 확 나버려서 살아버리는 거지. 흑집이 삼십 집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에이비 맛보기. 물론 이제 백도 사는 형태가 좀, 좀 궁색하긴 한데, 근데 이게 궁색하게 살아도 상대분이 여기서 돌을 던져버렸네요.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 바로 붙여서 이정석을 진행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이제 흑이 만약에 이제 뭐 여기 밀어걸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 뭐 이런 데 가면 여기 밀어서 <clears throat> 상변 쪽 좌상귀 쪽에 날일자가 또 자세가 괜찮죠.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지켰을 때 상당히 모양이 이쁩니다. 그리고 흑이 뭐 이런 거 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또 그냥 뭐 걸쳐서 이것도 하나 젖혀도 그냥 끊어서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백이 젖혀서 갈 수도 있고요. 끊으면은 이제 이렇게 치고 하나 밀고 이렇게 늘면서 싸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뭐 막아서 둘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늘어간다든가 아니면 젖히고 뭐 이렇게 해서 뭐 먹는다든가 해서.
이때도 그냥 막아서 두는 게 일반적인 진행 아니겠습니까? 음, 여기서 인공지능은 뭐라고 할까? 자, 나와서 막을 때 바로 끊어라. 음, 젖히는 수도 있습니다. 이걸 하고 여길 끊어라. 원래 수순은 이거, 이게 맞거든요. 음, 저 실전 어디 놨지? 어, 이렇게 똑같이 놨죠. 옛날 정석 하나 보여드리면 이제 이거를 젖히고 막고 끊고 이렇게 두고 늘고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형태가 있거든요. 하나 쳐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쳐놓는 이유는 씌웠을 때 요렇게 나갈 수 있게끔 만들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갈 수 있게끔 만들려고 여기를 쳐놓는 거예요. 그럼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이거 밀고 여기 치중 가면 잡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무시무시한 노림수가 있는 게 막고 이렇게 되면 이제 자체로는 백이 잡혔어요. 여기가 때리면 이제 젖혀서 잡힌 그림인데 나중에 백이 요렇게 노-, 두는 노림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두면은 이제 패를 들어가겠다 이거예요. 근데 이거는 거의 사실상 못 둔다고 봐야 되는 그림이니까 그냥 뭐 알고나 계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옛날 변화가 이건데 음, 와, 지금 인공지능의 생각은 이걸 끄는 다음에 빠지고 이, 잇고 뭐 여기서 날일자를 가면 끊고 잡고 손 빼고 바꿔치기 형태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뭐 실리대 두터움이죠 이러면. 뭐 처음 보는 변화인데 뭐 이런 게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음, 이걸 들고 이은 다음에 씌운다. 음, 아무래도 이거 두고 이거 두고 여기 놨을 때 밀고 나가는 거는 악수 교환을 좀 해야 되니까 음, 그래서 그냥 버리는 쪽으로 가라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나와 끊는 거는 치고 막아서 안 되죠. 그렇군요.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흑이. 어, 지금 축이거든요. 근데 이거 두면 이제 요렇게 나서 이 축머리를 나중에 이쪽 언저리에서 이제 활용을 하는 방법을 좀 백도 생각을 하겠죠. 뭐 때려내는 것은 이제 손 빼고 하변 쪽, 아, 바로 우상귀를 가라고 하네. 이 자리도 좋은 자리인데 뭐 이런 데나 이런 데 다 좋은 자리죠. 한 칸 더 가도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추천수 블루스팟은 눈목자, 두 번째는 우상귀 붙임. 근데 우상귀 붙임보다는 약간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좌귀 쪽을 지금 블루스팟 자리를 두는 게 약간 심리적인 안정감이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반대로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진행이 됐다고 가정하고 이 자리를 오게 되면 아무래도 이 모양, 하변 쪽의 모양이 빵때림과 잘 어우러지는 그림이 뭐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한 칸 정도 뭔가 모양이 뭐 이렇다고 백이 못 둘 이유는 전혀 없지만요. 혹시 큰 모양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약간 이런 거 겁낼 수도 있으니까. 제가 백이라 그러면 저는 우상귀보다는 하변 쪽으로 올 것 같습니다. 근데 상대가 이제 여기를 놨고, 음, 이때 흑이 엄청나게 실수를 했는데, 젖혔을 때 이제 찝고 늘었을 때 이걸 밀고 여기까지 민 다음에 그냥 한 점을 잡는 게 정수죠. 뭐 백의 입장에서는 그럼 뭐, 뭐 살아둘 수도 있고 빠져서 살아야 되나? 아이, 손을 빼라고 하네. 버려라. 어, 이거 그래도 버린다. 바깥에서 활용하고 이쪽에서 활용하고 하면, 야, 이런 이렇게 참 귀를 버리는 게, 저도 웬만해선 돌을 막 좀 나름대로 잘 버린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너무 많이 버려서 그렇지. 그래도 웬만해선 좀 버리는 쪽을 많이 생각을 좀 하는 편인데, 야, 이걸 이렇게 여기서 활용하고 여기서 활용하라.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손 빼면은 맞고 잡으러 올 때 이런 식으로 두는 수가 존재하니깐요. 어, 일리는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뭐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막상 잡힌 게 스무 집 약간 넘죠. 스물다섯 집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백이 살면은 한 네다섯 집 나니까. 음, 가치로만 보면 그래서 삼십 집은 된다고 봐야 되나? 근데 이런 거를 나중에 막았을 때도 약간 기분이 나쁜 그림이네. 손 빼면 뭐 먹여치고 단수를 쳐서 툭 따내고 이으면은 이거는 약간 기분 나쁜 패가 나올 수 있죠. 그렇다고 여기를 잇지 않고 이렇게 살면 이걸 때리고 젖히는 순간에 백이 살아버리니까 아, 충분히 버릴만 하겠네요. 이렇게 되면 애초에. 왜냐하면 이런 거 활용해 여기까지 막는 게 만약에 선수로 듣는다고 가정하면 못 버릴 이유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무조건 버려야죠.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 선수 들어가면은 얘기가 완전 달라지니까. 근데 상대가 그냥 여기서 이걸 잡는 순간에 이거 막혀서 너무 좋아졌죠. 지금도 냉정하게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흑이. 그러면은 이걸 살면 이거 빠지는 건 선수가 안 듣거든요.
왜냐하면 다음에 단수 쳐도 이으면 살아있으니까. 냉정하게 여기 두 집 이득 보려다가 지금 호구 치는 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두 집 손에 두 집 이득이잖아요, 흑이. 근데 사활 자체가 완전 이거 살아있냐 못 살아있냐니까. 이거 두면은 백이 손 빼면 이거는 이제 젖히면 잡히니까. 어찌됐든 잡히긴 잡히잖아요. 지금도 호구가 정수죠. 빠지는 것도 안 돼. 무조건 호구. 근데 여길 젖혀 이었다가 이제는 빠지는 게 백 퍼센트 선수로 들어가니까 이게 살아있는 형태가 만들어졌죠. 그걸 모르시고 이제 잡으러 왔는데 결국 만년패입니다. 이것도 단수 친 것도 지금 좌변 쪽으로 와야죠. 뭐 어떻게 와야 돼? 어떻게 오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와, 무조건 와야 돼요. 어, 어디서든. 아니면 뭐 이런 데를 간다든가 이걸 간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가. 음. 잡으려면 이거 두고 손 뺀다. 여기를 때리고 이걸 패를 들어와서 이 패를, 패에서 이긴, 이겨야지 이걸 먹는 건데, 백은 뭐 큰 자리 큰 자리 한 번 더 큰 자리만 가도 이거 잡힌 거는 뭐 본전 무조건 뽑고, 뽑고도 남죠. 그래서 지금 이 바둑은 이미 여기서 상대가 이거를 밀지 않고 그냥 끊어 먹었을 때부터 벌써 바둑이 나빠졌고, 이 젖힌수 거의 결정적인 패착 수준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은 차라리 호구를 쳐서 뭐 인공지능은 손을 빼라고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좀 불가능하죠. 이런 거 손 빼는 게. 그나마 살아두는 게 정수였습니다. 실전은 너무 터무니없이 만년패를 계속 고집부리시다가 바둑이 빨리 좀 안 좋아졌네요. 자, 그럼 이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